치길 말.
왜 그걸 치나 해가지고 얘, 얘 치면 그냥 구석으로 들어가는데.
이걸 봐- 본 거잖아. 이걸 본 거잖아.
야, 야, 안 불었어.
이거. 이걸 본 거지. 말 안 듣네. 그럼 쪽으로 가는데. 쪽으로 간다니까. 아씨, 안 가.
야, 피했네.
아유,
와.
야, 씨.
빠지는 줄 알았어.
야, 수석코치만은 무시해도 이렇게 맞는다 이거지?
더 좋아졌다. 씨.
그러게. 나 수석코치 안 할래. 씨. 나 수석코치 안 한다 그랬어. 두 개. 세 개 나온다. 이거 무대기로 나온다.
이건 어떻게 쳐야 되는 거야?
그래, 뭐, 대충 알아서 치겠지, 뭐.
수석 코치.
세 개.
힘 조절이 안 되니까.
코치 안 하니까 더 잘 치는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내가 지금 수석코치 내가 사임했다니까? 세 개. 쫑 나는데, 지금.
아, 이거 진짜. 아유, 어, 맞았네.
내 쫑 난다 그랬지?
아유, 참나.
내 쫑, 네 개.
내가 이거 좀 계산했었지 참.
내 쫑 난다 그랬잖아.
아이.
이상한 예언 하지 마. 왜 자꾸 이상하게 예언을 해가지고 지금.
네 개. 아이씨, 균형 좋아지네.
야, 그 전화 좀 누군지 한번 봐봐라.
집사람.
어, 왜?